싸게 안 먹는 건 다른 건강을 위해서 안 드시는 거지 유방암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게 오해하지 마시라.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 유방암 많이 걱정들 되시죠? 요즘에 유방암 환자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음식들이 정말 유방암에 안 좋다라고 오해받는 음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음식들에 대해서 실제로 정말 안 좋은 음식이 맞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1번 콩입니다. 자, 콩은 정말 옛날부터 유방암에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실제적으로 어떤 연구들에서 유방암에 콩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논문들이 발표가 되면서 굉장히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콩과 관련된 논문들, 최근 논문들을 찾아보면요, 콩이 유방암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연구 결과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반대로 콩은 유방암에 도움이 된다, 유방암의 발생도 떨어뜨리고 유방암의 재발에도 도움을 주고, 이런 논문들은 정말 찾기 쉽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콩은 유방암에 오히려 도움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우유죠. 네, 우유는 아직까지도 결론이 안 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유방암에 안 좋을 것도 없고요. 엄청 먹어서 좋을 것도 없고, 드시고 싶으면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돼요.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에 우유 관련된, 우유는 아니더라도 유제품들, 뭐 요구르트, 뭐 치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대중화돼 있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안 먹고 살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유를 강박적으로 유방암에 안 좋다고 안 먹을 필요는 없어요. 전혀요. 하지만 정 찜찜하면 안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찜찜해하면서 안 먹기 시작을 하면 먹을 음식들이 별로 없어요. 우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유 뭐 잘 드시는 분들, 유제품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도 됩니다. 자, 세 번째 커피입니다. 커피는 늘 이미 조선시대 말기부터 몸에 안 좋지 않을까라는 정말 많은 우려들을 받으면서 우리나라에 도입이 된 그런 겁니다. 자, 로스팅을 하는 과정에서 뭐 안 좋은 게 나온다 뭐 이런 얘기는 다 차치하고요. 유방암에 안 좋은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 이미 연구 결과에서 나왔어요. 하루에 5잔 이상 마셔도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주지 않더라라는 게 이미 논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유방암에 있어서 커피는 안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커피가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가 없다고도 이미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커피를 드신다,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겠죠. 근데 적당히 하루에 한 잔 정도 드신다, 그게 얼마나 크게 영향을 줄지 저로서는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어찌됐든 커피는 유방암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베리류입니다. 저는 사실 이 베리류가 유방암에 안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 걸 몰랐어요. 몇 년 전에 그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베리류는 유방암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좋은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에 대한 연구는 굉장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오히려 이 베리류에는 항산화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유방암에 도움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이론적으로 많은 음식이고, 실제적으로 딸기, 블루베리 이런 베리류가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준다라는 논문은 굉장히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제한돼 있고 디자인이 엉망인 논문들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베리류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드세요. 내가 이미 유방암 환자인데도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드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은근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받는 게 짠 음식입니다. 위암에도 안 좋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고혈압에도 안 좋을 수 있고 유방암에도 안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짠 음식은 유방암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전혀요. 소금의 섭취량이 어떤 생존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뿐더러 유방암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난 유방암 걸릴까 봐 짜게도 안 먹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짜게 안 먹는 건 다른 건강을 위해서 안 드시는 거지 유방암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게 오해하지 마시라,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5가지 유방암에 안 좋다고 오해되는 5가지 음식들, 콩, 우유, 커피, 베리류, 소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유방암 걱정을 하면서 이런 음식들을 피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결론 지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